제가 오늘 리뷰해볼 거는요, 바로 이겁니다. 구글 크롬캐스트. 가격은 오만 이천사백 원, 칠천 원짜리 국밥으로 계산하면 국밥이 칠 점 사 그릇. 일단 이 리뷰는요, 집에 스마트 티비가 있으신 분들은 안 보셔도 좋습니다. 저처럼 집에 티비가 있는데 옛날 티비인 경우에만 요거가 있으면 정말로 좋습니다. 저는요, 집에서 넷플릭스랑 유튜브 보는 걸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요. 아, 저기 뒤에 보이는 저 아이패드가 거의 그냥 넷플릭스 머신입니다. 뭐 아이패드 사면 굉장히 뭔가 대단한 걸 할 것 같지만 넷플릭스밖에 안 봐요. 이게 지금 십일 인치 아이패드인데 십일 인치가 이렇게 누워서 보기엔 좋은데 뭔가 그 분위기 내서 보기에는, 각 잡고 보기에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어요. 저희 집에 있는 티비가 이천십육 년도에 만들어진 이십사 인치 티비입니다. 크기도 작고 성능도 뭐 그냥 그래요. 그러다 보니 그냥 안 쓰고 연결도 안 한 채 방치를 해두고 있는데 이 구글 크롬캐스트란 걸 연결을 하니까 아, 정말 최고입니다. 제가 집에서 쓰고 있던 걸 뽑아온 거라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덜렁덜렁 합니다. 이게 바로 구글 크롬캐스트입니다. 이게 삼 세대인 것 같아요. 저건 회색이고요. 조약돌처럼 생겼어요. 굉장히 얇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있죠? 이거를 티비에다가 연결해주면 끝이에요. 아, 물론 그냥 끝은 아니고요. 여기 보시면 유에스비-C 말고 그 이전 버전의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. 이거를 티비에 유에스비 연결하는 곳이 있다면 거기 연결해서 전원을 공급해 줄 수 있고요. 그런 유에스비 단자가 없다 하시면 그냥 이백이십 볼트 전원선을 꽂아주시면 돼요. 그렇게 티비랑 연결한 다음에 구글 홈이라는 앱을 다운받아서 내 구글 크롬캐스트를 찾아주면 됩니다. 정말 간단하죠. 그런데 대부분의 이 구글 크롬캐스트를 쓰신 분들은 정말 쉽게 연결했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. 저는 왠지 모르겠는데 이 제 구글 홈 앱이 이 녀석을 못 찾아요. 정말 컴퓨터를 잘하거나 기계에 능숙한 사람은 아니지만 기계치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결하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. 초기화와 설치를 계속 반복했어요. 아무튼 그렇게 연결을 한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켠 후 오른쪽 상단이나 뭐, 뭐 끄트머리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. 거기 보시면은 와이파이 비스무리하게 생긴 게 있습니다. 그걸 눌러주시면 바로 티비로 날아갑니다. 핸드폰은 리모컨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. 핸드폰에서 다른 짓을 해도 티비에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어, 정말 정말 좋아요. 이 구글 크롬캐스트의 가장 큰 장점, 영화관을 가지 않아도 됩니다. 천 원짜리 팝콘 하나 가져오고 커튼 딱 치고 구글 크롬캐스트로 넷플릭스 딱 켜면 아, 진짜 영화관 안 가도 됩니다. 정말 최고예요. 끊김 걱정 같은 거는 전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. 제가 이걸 반년 넘게 쓰고 있는데 단 한 번도 끊긴 적이 없었습니다. 이 구글 크롬캐스트의 단점도 있는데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 명 중 한두 명 정도는 저랑 비슷한 증상, 연결하기 좀 어려운 증상을 겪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백 명 중 한 명 정도니까 논외고요. 아, 가장 큰 단점은요, 더 큰 티비를 갖고 싶어진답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티비가 이십사 인치라 그랬잖아요.
근데 그 이십사 인치로도 영화관 같은데 더 큰 티비면 얼마나 좋을까, 심지어 프로젝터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계속 계속 들고 다나와 같은 사이트 들어가서 계속 티비 검색하고 있어요. 네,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이 구글 크롬캐스트 추천드립니다. 오 점 만점으로 한다면 사 점 칠 점 정도? 네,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.